두 실수 이제 A랑 B에 대해서 사의 A분의 일 승이랑 이제 이십오의 B분의 일 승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너희가 이제 이런 문제를 보자마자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좀 병렬식 구조, 그러니까 뭐뭐는 뭐뭐는 이런 식으로 듣게 되면 너희가 얘들아 는 K라고 둔다라는 걸 너희가 이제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여기는 사실상 얘들아 는 천? 천은 어차, 어차피 하나의 그냥 상수잖아 얘들아. 아는 숫자니까 는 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이 상태 그대로 한번 풀어볼 거야. 얘가 지금 천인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천인 거 하나를 좀 풀어볼 거라고 요렇게. 근데 잘 봐, 니네가 어떻게 푸는 거냐. 아니 A랑 B가 더해지잖아 얘들아. 그리고 너희가 더해진다는 건 지수끼리 곱해야 지수끼리는 더해진다는 걸 알 수 있어 얘들아. 두 수를 곱해야 지수끼리 더해지게 되는데 이게 봐봐, A분의 일이랑 B분의 일을 더하는 게 아니라 A에다가 B를 더하는 거니까 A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양변을 여기를 A승을 할 거야. 양변을 A승을 할 거고 여기는 양변을 B승을 할 거야. A를 만들고 B를 만들기 위해서 식 변형을. 그러니까 왼쪽은 사가 천의 A승이 되는 것이고 오른쪽은 이십오가 얘들아 천의 B승이 된다라고 봐줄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됐니? 그러니까 여기 지수를 A랑 B를 만든 거야 얘들아. A랑 B. 그리고 이게 계산이다 보니까 정말 다른 단원처럼 무조건 뭐 논리적으로 무언가 항상 근거가 있는 거는 또 아니야 얘들아. 그러니까 정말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변형해야 된다는 건 없고 좀 눈치코치 얘들아 경험치가 좀 필요한 거고. 근데 나는 그래도 최대한 그냥 풀어버리면 너희가 힘드니까 내가 왜 A승하고 B승한지 그 이유를 최대한 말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A랑 B랑 더해지니까 어때 얘들아? A랑 B 더해지려면 윗줄 아랫줄을 곱해야 되지 않겠냐? 위 아랫줄 곱해주면 백은 천의 A 더하기 B승 이렇게 나오게 되지. 백은. 그럼 백은 다 십으로 고치자 얘들아. 십의 제곱은 십의 삼 승에다가 A 더하기 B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A 더하기 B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 삼분의 이. 알겠는가? 그래서 답이 삼분의 이가 이제 되는 것이고.